조명, 인.
반골이라고 있다. 반골. 원래 반골이라는 건 머리뼈가 거꾸로 솟아 있다는 뜻인데 보통 배신하게 생긴 두상을 뜻하는 말이다.
배신한 두상이 뭔데?
머리가, 이마가, 목 뒤가 툭 튀어나온 거다. 관상학적으로 보면 그런 두상이 있다? 삼국지에 나오는 위연이라는 인물이 반골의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럼 난 반골이냐?
반골?
나 반골이냐고.
아, 아니다, 반골.
야, 이 자식아, 근데 너 갑자기 반골에 대해 얘기하는 의도가 뭐야?
<laughs> 아, 왜요? 재미없어요?
바짝구 바짝구 작은 별.
어서오세요. 두 분이세요?
하이.
네.
허니와韓国ハノレストですか？
はい. 저희 처음처럼 한 번만 주세요. 저는 됐고요.
아, 네.
허니와 韓国소주す好き愛してるよ。
응? 한이상.
すみません。あの 여기 한국 소주 있습니까?
はい.
두 명 먹습니다. 등신우.
ないないよ.
나이.
등신.
はい 등신우.
本当になんだよ.
아, 형수님, 등신 그 두 사람이요.
등신우.
허, 허니상.
금방 나갑니다.
등신, 등신, 의미가 ないです.
등신 등신.
등신, 日本語で和牛のロース. 등신, 日本語でバカ野郎。わかりません？
わかりました。
オッケーだ
いけまり。바짝구 바짝구 자 바짝구 바짝구 바짝구
안경
네, 주문 나왔습니다.
바짝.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고기 더 줘요?
아니, 됐어.
바
더 필요한 건 없고?
없어.
바짝구
술만 마신 지 한 달째예요. 밥도 좀 챙겨 먹으세요.
네가 언제부터 나 신경 썼다고. 됐어. 너 하던 일이나 해.
네, 상표씨.
바짝구 바짝구 작은 우
반짝.
형님.
바짝구
왜?
아니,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형수님한테 반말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친하지만 그 병식이 형님 와이프인데 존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야, 맛있냐?
음, 네.
작정 먹어, 새끼야. 근데 너 왜 병식이네 가게에서 거지처럼 얻어먹냐?
아유, 제가 얼마나 얻어먹는다고 그러세요.
맨날 얻어먹잖아. 그리고 이게 다 뭐야? 아, 반 칸 없이. 이 나이에.
형님은 잘 모르세요. 나, 나 그냥 얻어먹는 거 아니에요. 서빙 보고 일하고 숙직 제공 월급은 없어요.
아, 형님이야말로 친구들이랑 방세 내줘, 밥 사줘. 형님도 저랑 똑같죠 뭐.
바짝구 바짝구 작은 Why?
죄송하다. 아줌마!
Why?
네.
바짝구 바짝구 작은 별.
아줌마, 여기 담배 하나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담배는 안 팝니다. 하나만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
아, 형수님, 제가 갔다 올게요.
아, 아니야, 강경. 내가 갔다 올게.
저기요. 이거, 이거. 이거 태우세요.
나 국산 안 피는데.
Excuse me, 마르보루 하나만 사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바짝 바짝 바짝구
아리가또. 반짝반짝 작은 별.
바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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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름우.
저기, 저기! 죄송한데, 그, 노래 좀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어? 바짝
네?
노래요. 반짝반짝.
바짝
네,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나요.
아, 형님, 그냥 냅두세요. 한국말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냥 불.
야.
바짝구 바짝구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
아, 진짜. 이방 아저씨! 고기 먹으러 왔으면 식사하지 말고, 어, 식사, 노래하지 말고 식사하고 가세요.
자
네, 죄송해요.
바짝
발음 연습 중이라서. 이분이 반짝이 안 돼서요.
발음 바짝구
쪽발이! 노래 그만 부르라고.
쪽발이 허니야 한국 엉덩이 등시무 등시무 바짝구
노래
쟤, 아씨, 쟤 지금 뭐래냐?
바짝구 작은 별
저기요, 얘 지금 뭐하냐?
아, 형님, 저 병신이라는데요?
아름답게 비추네.
노래 부르지 말라고, 이 쪽발이 새끼야!
형님, 형님, 말 듣고 저러는 거 보니까 저기 싸워주는 것 같아요.
서쪽도 하루에서도 동쪽도 하루에서도
저 쪽발이 새끼가, 어? 형님, 형님, 저런 새끼가 저 단골이에요, 어?
배신한 놈들 말이지.
형님, 저렇게 대놓고 반항하는 거 보세요.
반짝구 반짝구 작은 별 아름답게
야, 이 쪽발이 새끼야, 듣기 싫다잖아. 야, 노래! 노래 스톱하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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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필아, 너 왜 그래?
와우.
야, 경식아, 너 가만히 있어. 저 새끼가 계속 반말하잖아, 노래 부르면서.
어. 죄송합니다. 노래 계속 부르세요.
하이 바짝.
야, 야, 너 빠져있어.
한국 이상합니다. 똑같습니다. 다들 미쳤습니다.
바짝.
바짝구 바짝 그 작은 별 아름 바짝구 바짝구 야 하이 바짝구 바짝.
별 보고 싶어? 야, 그래, 내가 별 보여줄게. 반짝반짝 작은 별. 여기 있어.
암전.
암전, 암전, 암전.
암전. 조명. 인.
형, 부탁 좀 할게.
안 돼. 이번엔 진짜 안 돼.
아니, 형 아니면 누가 해결해?
나밖에 없냐? 영석이도 있고 경식이도 있잖아.
아, 형 진짜 이렇게 내버려 둘 거야? 아니, 깜방 갔다 온 지 육 개월밖에 안 됐잖아.
야, 올해 이게 도대체 몇 번째냐? 아니, 담배 피는 고등학생 훈계하는 건 좋다 이거야. 왜 때려? 지가 선생이야? 또 왜 나한테만 이러냐.
그, 그거야. 형이 형사니까.
그래, 너 말 잘했다. 내가 형사인데 범인 잡아야지. 범인 도와줘야겠냐? 그리고 요즘 나 진급심사 때문에 정신이 없다. 돈 문제는 영석이랑 해결해.
아니, 형! 형 등록금 없어서 대학 못 가고 있을 때 우리 형이 엄마 반지 팔아서 형 등록금 내줬잖아.
그 얘기만 도대체 몇 번째냐.
와, 형 진짜 섭섭하다. 아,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 어, 일주일 내에 내 합의금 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이러고 있어. 어, 나중에, 나중에 내가 꼭 갚을게, 형. 어?
상준아 미안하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래, 알겠어.
어, 영석아, 너 뭐한다고 이렇게 바쁜 척이냐. 경식이한테 전화해서 합의금 대주든, 대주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아, 내가 돈이 어딨어.
암전. 인.
계속해봐. 그래서.
그래서는 뭐가 그래서야.
계속 대가리만 까신 거죠. 대가리만 별 보여주신다고.
그때 뭐하고?
저야 놀랬죠. 계속 대가리 까고.
아, 너 말고!
아, 말렸지.
말렸는데 저 지경이야?
아니, 내가 말린다고 그 새끼가 듣냐? 야, 너 나 이거 안 보여? 어?
아니, 형님이 말리다 한 대 맞았죠.
아, 아무리 급박해도 고깃값은 받았어야지.
아, 지금 고깃값이 문제야?
진짜 형수님은 휴머니스트예요.
안경, 그만해.
아니, 형수님이 합세하신 거 아닙니까? 상필 형님 혼자 외로이 맞서고 있으니까.
너 시끄러워, 이 새끼야.
안 그래요? 제가 아무리 상편, 상필 형님 존경한다고 좋아했어도 저는 형수님처럼 그렇게는 못하죠.
그만해.
그 막말로 맨날 와서 밥 먹어, 술 먹어, 그 돈 한 푼도 안 내. 끝나고 상퍼.
그만해.
잘 넘어가니까 싶으면 형수님이 없을 때마다 카운터에 돈 꺼내고.
그만하라니까.
형수님은 금고에 안경.
형수님은 그 금고에 돈 번 거 아시니까 한마디도 안 하시고. 아니, 형님, <coughs> 형님 같으면 그럴 수 있겠어요?
그만하자.
형수님이 상필 형님을 진, 진정으로 마음을 아끼는 저 마음. 하, 저긴 장사가 없다.
야! 내가 그만하라 그랬지! 아주 그냥 동네방네 소문 다 내라, 이씨! 당신, 들어가!
아, 어, 예, 형님.
너 말고 넌 앉아.
재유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잘 해결할게요. 안경 앉지 말고 자리 좀 피해줄래?
예, 형님. 대본 순서 왜 이러?
죄송합니다.
그래서?
나 경진이 때문에 미치겠어.
왜 또?
아, 그냥 냅두면 좋겠는데. 아, 자꾸 나서잖아. 불쌍하다고.
불쌍하긴 뭐가 불쌍하냐.
정말 마음 같아서는 친구고 뭐고 그냥 안 보고 사는 게 속 편하겠다.
난 뭐 안 그런 줄 아냐? 어떡할래? 우리가 합의금을 해줘 마라?
하, 아니, 남들 보는 눈 있으니까 해주긴 해줘야 할 것 같은데. 하, 나도 지친다 이제.
아니, 상필이 새끼는 시간도 많이 지났고 잊을 때도 됐잖아. 아, 그리고 우리가 그때 아니다, 됐다. 어쩌다가 내가 그런 놈하고 엮여가지고 너나 나나 이게 뭔 고생이냐.
야, 경식아, 술 한잔 하자.
어, 왔어?
야, 형기 오랜만이다. 야, 형사 티 팍팍 나는데? 야, 우리 소주 한잔 먹자. 오랜만에 형기도 왔는데 친구들 얼굴 보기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오늘 가게 문 닫아야 해.
야, 화 많이 났냐? 아, 이 새끼 옛날 찌질이 그대로네.
야, 상필아, 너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뭐가?
그만해.
내가 뭘 어쨌다고.
경식이한테 피해주는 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나도 임마 서울에 들어가서 활동하는 것보다 너 때문에 여기 출동하는 게 더 많아.
그래! 최경이 왔는데 내가 한잔 산다. 술 어딨냐, 술?
네가 돈이 어딨어? 네가 돈 벌어본 적 있어? 아니, 네가 네 힘으로 돈 벌어본 적 있어? 아니, 나도 없는 돈 쪼개서 너한테 주는 거잖아, 이 진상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야, 상필아, 나 가려던 참이었다. 다음에 한잔하자.
그래, 가.
이 지겨운 새끼. 어, 어, 아, 야, 야, 야!
야, 야, 나 대본 없어. 잠깐만.
야, 야!
아, 나 정말 지겨워 미치겠네, 정말, 이씨.
야, 야, 너! 술 처먹을 돈 있으면 그 돈으로 네가 합의 봐. 우리가 언제 너보고 돈 벌라고 했어?
야, 요즘에 내가 사고 좀 치니까 계속 말린다? 옛날에 좀 말리지.
왜, 옛날 생각나냐? 콩밥 먹고 싶어. 밖에 나오니까 좋지.
너도 감방 가고 싶냐? 내가 감방 쳐넣을까?
너, 너 경위 됐다고 나한테 지금 이러는 거냐? 너가 지금의 경위가 어떻게 됐는데? 기억 안 나?
그 얘기는 안 하기로 했잖아.
네 진급 기념식 내가 사랑하는 형기가 진급했다는데 받아가고 싶다는데 경식이 아버지는 편찮으시고 비는 쫙 내리고 빵! 운전 빵! 운전, 음주운전 빵! 전봇대 빵빵빵! 내가 의리 하나 믿고 응? 니들 니들 나한테 왜 이래?
너 정말 몰라서 물어? 그만하자, 상필아.
뭘 그만해? 어떻게 하면 그만할 수 있냐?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줘봐. 어떻게 하면 그만두고 다 잊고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지. 너희 왜, 왜 니들이 손해본 거 기억하면서 니들이 피해준 거 기억을 못하냐?
상필아, 다신 보지 말자.
아, 형기야.
넌 불편하지도 않냐? 우리한테 이러는 거? 난 너 때문에 불편해 죽겠어. 지긋지긋하고.
에? 나도 죽겠어! 나도! 나도 지긋지긋해!
다 끝났어. 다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 나도, 경식이도, 영석이도 전부.
니들,
그러니까 우리 좀 내버려둬라.
니들, 니들 내 친구 맞냐? 니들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병신 같냐? 언제 내가, 언제 어떻게 내 꼴 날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형기야, 경식아, 니들이 원한 대로 사라져 줄까?
영석 상준.
없어져 줄까? 아주 양이야?
아니, 상필아, 왜 그래?
근데 상대를 좀 더 새끼!
웬일이세요, 이 밤에? 아, 놀랬잖아요.
그래, 나 여기 조금만 있다 갈게.
합의금 때문에 그러세요?
그냥 왔어. 잠도 안 오는데 전기도 끊기고
전기에 합의금에
가스도 끊겼다?
전 돈 없어요.
좀 임마. 경식이는 자냐?
아까 형님 형님 오셔서 형수님이랑 셋이 참치 드시러 가셨어요. 가보세요. 그 아직 술 마시고 계실 거예요.
내가 거기 가서 뭐하냐? 안경, 너 진짜 옛날 그대로다.
형님도 그대로세요. 돈도 안 퍼먹고.
난 아직도 열여덟 살 같다.
갑자기 그게 무슨 뜬금없이.
야, 그때 같아. 이렇게 나이가 먹으면 진짜 어른이 되는 줄 알았어. 근데 막상 나이를 먹었는데도 난 그대로 열여덟 살이야.
형님, 우리 어릴 땐 그땐 돈 없어도 무서운 거 하나 없었는데 형님들이랑 그냥 다 같이 맨날 형님 집 처마 밑에서 밤새도록 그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아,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옛날엔 친구가 많았어. 친구일 땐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고 뭐든지 용서해주고 싶어 싶었는데 근데 이젠 친구는 없어지고 그냥 아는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 그냥 아는 사람들. 미안하다. 갑자기 찾아와서.
아, 형님, 힘 좀 내세요.
그래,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
돈도 없으면서.
사나이가 돈 없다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살면 쓰나? 다 방법이 생길 거야. 가자.
형수님, 형수님은 왜 이렇게 술 많이 드셨어요?
나 원래 술 많이 마신다.
더 취해, 더 취해, 더 취해.
난 원래 술 많이 마신다. 웬일이야, 이 시간에.
아이, 형님이랑 한잔 하려고요.
술값 좀 가져오라는데.
드디어 상필 형님이 한 잔 얻어먹으려나 했는데.
내가 갔다 오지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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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시면 가야죠, 형님. 제가 가만히 계세요. 도망치면 안 돼요. 지, 진짜 금방 갔다 옵니다. 예?
야, 알았어. 기억하더라.
뭐.
반짝반짝. 한참 더울 때 비둘기호. 우리 대구 갔던 거. 비둘기호에서 꼬마가 반짝반짝 노래 불렀잖아. 우리 뒷자리에서.
아, 진짜 지겹게 들었지. 아마 대구에서 부산까지 걔 계속 노래 불렀을 거야.
대구에서 갈치조림에 소주 마시다가 네가 뭐 때문에 그렇게 서러웠는지 그 갈치집에서 울다가 맨발로 나갔잖아. 그래서 내가 신발 들고 따라갔는데 너가 신발 죽어도 안 신는다고. 그래서 내가 업고 네 이모네까지 걸어갔었다.
기억이 안 나네. 술에 많이 취했었나 보다.
넌 술 마시면 답답하다고 늘 신발 벗으려고 했지.
나도 그때 순진했나 보다. 이젠 발 다칠까봐 신발 못, 신발 벗고 못 다녀. 아, 왜 이렇게 술 끊기가 힘드냐. 습관이 참 무섭다.
영진아,
늦었다. 나 잔다.
나이를 먹을수록 왜 이렇게 참고 견뎌야 하는 일들은 점점 많아지는 거냐. 그때마다 난 왜 이렇게 속상하고 화가 나는 거냐, 바보같이. 여전하네. 신발 벗어놓는 거. 영진아, 나도 너처럼 신발 벗어놓으면 이 답답함이 사라질까?
천천히. 암전.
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전화 왔다, 전화.
아,
어.
네, 보험설계사 이영석입니다. 네, 사모님. 예, 예. 서류 준비되었습니다. 내일 만나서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아, 예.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사모님. 사모님은 영원한 저의 파트너십니다. <laughs>
야, 야자 이 새끼야.
아, 내가 안
파트너 좋아하네. 우리 전화는 모른 체하더니.
야, 아무리 바빠도 고객 전화 받아야지. 하, 요즘 보험금이 너무 올라서 계약하기가 진짜 힘들어. 근데 갑자기 웬 소리냐?
그냥 오랜만에 옛날 생각도 나고.
아이, 우리도 그렇지. 아이, 그 옛날엔 얼마나 자주 만났냐. 요즘엔 갈 데도 없어. 그 전부 다 바뀌어가지고. 어, 아, 그 우리 어렸을 때 가던 그 중국집 있잖아.
아, 명월관!
응.
어, 야, 거기 없어졌어.
아, 아.
추억의 간짜장!
어, 그치.
그 진짜 맛있었는데?
요즘엔 오래된 집이 없어. 부수고 다시 짓고, 부수고 다시 짓고, 조금만 오래되면 리모델링하고. 아유.
우리나라가 심하죠. 그 일본 보잖아요. 걔네들은 옛날 거 많아요. 오래되긴 해도 깨끗하고 정갈하고 얼마나 운치 있는데요.
어, 뭐야, 안경. 너 언제 일본 가봤어?
아니요, 최근에 봤어요.
아이,
진짜 우리나라는 문제예요. 처음 지을 때는 튼튼하게 짓고 꼼꼼하게 좀 하지.
그러니까 옛날엔 골목골목 정감 있었는데 지금 그 골목들 다 없어졌어.
아니 형님, 아니 골목하면 프랑스에 있는 세인트 마리아죠.
세인트 마리.
우리 빈센트 반고흐께서 거기 여행하면서 그 뭐냐 바다 풍경 그리는 거 아니에요. 지중해. 거기 가면은 와인 냄새가 진동을 해요.
왜? 이 우리
여자들이 무슨 동화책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옷을 입고 골목골목 가끔 빵 냄새를 진동하고
봉주! 파리 바게트.
머리 수건 두른 여자들이 나와서 하얀 다리 속살 드러내면서 노래 부르면서 포도 밟고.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야, 야, 안경! 그런 데 가려면 얼마나 하냐?
좀 들죠.
어, 언제 가봤어?
<laughs> 사진으로 가봤어요.
야, 근데 왜 가본 것처럼 얘기해?
안 가봐도 돼요.
야, 그럼 냄새는?
블로그에 다 써있죠. 골목골목 빵 냄새가 진동한다고 아침마다.
이 자식 말 듣고는 우리가 한심하다.
안경이 지식은 많은데 상상력이 부족해. 아, 여행 좋지? 원래 내 꿈이 여행가였잖아.
어, 그치.
내가 중학교 때 만화책을 보다가 잠이 들었어.
점점 센터로 나온다. 센터 다운으로 나온다.
그 만화책의 제목은 보물섬이었어.
쭉 나온다.
난 어느 외딴 섬에 혼자 떨어져 있었어. 그러더니 갑자기 저기서 섹시한 펭귄 한 마리가 걸어오더니
경식이 옆, 경식이 옆에, 경식이 옆에 붙는다.
그래? 이쁘냐?
경식이가 온다.
이쁘냐?
이쁩니다.
아니, 이거 뭐야.
제가 제가
이거 우리 동선 안 잡아가지고. 일단 이, 주인공은 가만히 있고, 옆에 와서 여러분들이 붙으면 돼요.
네? 섹시한 펭귄 한 마리가 걸어오더니
붙어!
그래?
이쁘냐?
이쁩니다.
섹시하냐?
섹시합니다.
황홀하지?
황홀합니다.
어, 어. 다들 빠져있다, 빠져있어.
운전대와
만화에.
운전대와 시가를 주는 거야. 운전대를 잡으니 배가 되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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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를 물었더니 난 선장이 되었어.
배가 됐어, 배가 됐어. 어.
그래, 결심했다.
응.
펭귄들을 구원할까?
구원하자!
구원하지 말까?
아이, 구원하자! 구원하자!
자, 나를 따르라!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남극의 얼음을 깨부수며 배를 몰았어.
선생님! 바닷물이 너무 짜요!
짜지 않으면 그게 바다냐!
맞습니다! 선생님!
드디어 저기 앞에 펭귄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오, 그때 갑자기 난 돔, 어? 넌 광어, 넌 우럭, 어?
어!
넌 다금바리. 우리가 물고기로 변하는 거야. 왜?
왜?
굶주린 펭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선생님!
펭귄들이 수도 없이 달려들어 우리들을 씹어먹기 시작했어. 바로 그때 깨달았지.
아, 다리 굴렀어. 아.
나도 내 자신을 희생하면 누군가를 구원할 수 있겠구나.
맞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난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 보험 설계사가 된 거야.
고맙습니다! 선생님!
얘들아, 우리 회사 볼펜이다! 가자! 다음은 형기!
난 됐다.
아,
그냥 조용히 살고 싶었어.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자, 앉아서 들어봐.
나지막한 집들이 띄엄띄엄 있는 논두렁을 바지 걷고 맨발로 걷는 거야. 빨리 약게 답답해서 죽을 것 같지? 흙 밟으면서 쉬엄쉬엄.
아, 아,
그러다가 심심하면 동네 오래된 나무 아래서 마을 사람들하고 고스톱 치고 해질녘에 막, 막걸리 한 사발 마시고 어두컴컴해지면 달 보면서 아, 오늘은 초승달이구나
좋아, 난 너무 좋아.
이러면서 집으로 어슬렁 대면서 걷는 거야.
완전 빠져들었어.
냇가 길가에는 풀냄새가 진동을 하고 귀뚜라미가 울고 어스름한 달빛이 내 발을 감싸면서 별로 큰 꿈도 아닌데 어려운 일도 아닌데 돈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닌데.
어, 너무 좋아. 나 혼자 지금 좋아. 말하듯이 이제 애들한테
근데 이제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야, 진짜 멋있다, 야.
잠은 깼니? 그렇지?
네, 얘들아.
당차게?
내 꿈, 내 꿈은 말이야!
야, 경식아 힘들다. 좀 쉬었다 하자. 야, 근데 상필이 잠잠하네? 합의는 어떻게 했어?
몰라. 알아서 하겠지.
너 또 돈 준 거 아니지?
내가 돈이 어딨냐.
야야, 우리 상필이 만나면 잘해주자. 그래도 우리 어릴 때 상필이 하면 꼼짝도 못했잖냐? 그리고 우리가 뭐 음악이나 알았냐? 상필이가 디제이 하면서 알게 된 거지.
디제이?
롤러스케이트장?
상필이가 폼 잡으면서 디제이 했다.
아, 안경, 너 우리 거기서 너 처음 만났잖아.
그런가?
오, 아, 시, 수!
야, 안경.
어디 학교 다녀요?
학교는 무슨?
몇 살인데?
야, 나 대학생이야.
나도 대학생이야. 어디 다니는데?
이대.
나 연대 다녀.
너 고삐리 그 팍팍 나거든?
여기 디제이 알죠?
피리?
응, 내 친구예요.
진짜?
진짜?
오늘 누나들이 놀아줄까? <laughs> 그럼 여기 이따가 명월관 앞에서 만나.
네, 이따가 필이랑 갈게요.
유호, 유호.
알았어.
야, 경, 경식이 쟤네 마음에 드나 본데?
친구들한테 간다.
야, 가까이서 보니까 그냥 그렇던데?
스타일을 죽인다.
흔드는 거 봐라. 아, 돈 많이 벌 거야. 돈 많이 벌어서 스포츠카 딱 타고 오픈카 저런 여자들 옆에 딱 끼고 나는 선글라스 딱 끼고 운전하는 거지. 하의를 벗고 내 무릎에 앉는 거야. 난 그 여자 엉덩이 만지면서 운전하는 거야. 이 새끼야! 영선아, 나 상상만 해도 죽이지 않냐?
어, 근데 뭐해서 돈 벌 건데?
정육점?
아우, 야, 고깃집은 안 할 거야. 소돼지 잡아서 백정 소리 안 들으면서 살 거야.
야, 오늘 물 좋다.
어, 나 좀 연결시켜줘.
야, 신나게 놀아보자.
어, 상필아!
상필아!
어, 왔어?
야, 그나저나 오늘의 목표는 경식이다.
경식 오늘
화끈하게 한번 밀어주자! 찌질아 경식아! 내가 눈치 딱 살펴보고 괜찮은 여자를 한번 찍어줄게.
야, 경식이 자신 있냐?
아, 나, 나 되게 떨려. 근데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내가 앞으로 타다가 어느 시점에서 뒤로 탈 거야. 그럼 그 여자가 괜찮은 거야. 알겠어?
어, 그럼 난 어떡해?
걱정 마, 우리가 엮어줄게.
오케이 말해. 경식 같지만 여자는 아무도 건드리기 없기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들의 잊지 못할 로맨스를 위하여.
로맨! 불타는 청춘!
끈끈한 우정! 난 너희들의 영원한 엄청보야!
네! 이글! 러!
상조네 내가 하도.
어! 아니, 저, 형.
누구냐?
이, 여기 디제이죠?
어.
저, 저 형 알아요.
뭐?
옛날부터 알았어요. 신일고 네잎클로버 짱이죠?
야, 우리 학교구나.
네. 형이 저번에 그 골목에서 저 삥 뜯길 때 도와주셨잖아요.
어, 요즘은 괴롭히는 애들은 없고.
예, 형 덕분에요.
근데 왜 안 들어가? 돈 없냐?
아니, 그냥 오는 거예요. 사람들 어떻게 타나.
탈 줄 알아?
네.
거꾸로 타. 형은 오늘 너무 많이 타서 그만 탈 거야.
아, 진짜요? 잠깐 타도 돼요?
어, 자네가 돈 없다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살면 쓰나? 다 방법이 생길 거야.
형, 이거 진짜죠?
어, 오늘부터 넌 네잎클로버의 영원한 동생이다. 아무도 널 괴롭힐 수 없어. 영원히. 내가 오늘부터 너 책임진다. 형아, 따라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싸! 나도 이제 네잎클로버다!
경식아, 형이야! 저기! 저기 빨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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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빨간 미니스커트! 에, 쟨 파상빨이야.
어, 그래? 아, 야, 야, 저기 긴 생머리.
아, 아니야. 쟨 너무 까졌어.
어, 안 까진 것 같은데?
야, 저거 가발이잖아.
어...
여자란 말이야. 네가 선택한 그 순간부터 진정한 여자가 되는 거야. 네가 찾아봐.
어, 찾았다! 저기 저 백바지!
와, 엉덩이 빵빵하다.
가슴도 빵빵하다!
아이, 찌질아!
암전.